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이번에도 역시 井底之蛙의 유의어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읽어주실까요?
坐井观天。
아, 坐井观天. 우리 배운 그 개구리, 우물안 개구리의 상황하고 딱 맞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우물 속에 앉아서 하늘을 본다라는 뜻일 텐데요. 예문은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
我们看问题要全面分析，不能如井底之蛙一样坐井观天。
아, 我们看问题要全面分析，不能如井底之蛙一样坐井观天. 우리가 문제를 볼 때는 전반적으로 봐야 된다. 그 우물안 개구리처럼 우물에 앉아서 하늘을 보는 건 안 된다.
네, 네, 맞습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 다시 한번 읽어주시죠.
我们看问题要全面分析，不能如井底之蛙一样坐井观天。
네, 여기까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. 再见。
再见。